안녕하세요. 미술등록협회 부총재 임진묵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숨은 흑진주를 발굴했습니다. 채굴을 했어요, 채굴. 자, 작가님 먼저 본인 소개를 받겠는데 세계적으로 뜨고 있는 자연주의 작가, 하모니까지 결합되는데 한번 한 말씀 하시죠. 본인 소개.
예, 감사합니다. 어, 숲속의 전경이라든지 그다음에 남이 보지만 흘러버리는 그 자연을 저 나름대로 재해석하면서 하모니라는 주제로 그려나가는 곽정희 작가입니다.
예, 본인 성함 먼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곽정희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본인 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 수많은 이력 중에서 하나만 꼽으신다면 어떤 거를 꼽으시겠어요?
네. 네. 어, 제가 인사 가나아트센터 어, 전시 개인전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개인전에서 제가 그 자연주의라는 그 의미를 더 깊이 어, 하모니로 이끌어가는데 대단한 어떤 의미를 부여해줬던 개인전이라 저에게는 참 귀하게 생각하고 그 개인전을 생각할 때마다 어, 그 그림의 깊이를 좀 더 연구하는 과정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그 어릴 때 동심의 세계에서 어, 숲속에서 많이 놀았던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자연을 다시 한번 대, 어, 되새김질하고 백호를 거기에다 제 나름대로 풀잎과 그다음에 나무, 그다음에 숲속의 작은 물길, 어, 시냇가의 물고기, 이것을 재해석해서 제가 정말 기쁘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기쁘게 그리는 그 마음의 동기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평안과 어, 기쁨을 주고자 하는 그 멘토로 흘러가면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그림을 어, 호주의 외국인이 오셔서 너무 그림을 감동하고 그 자리에서 호주로 어, 갖고 가신 기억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개인전을 저는 특별히 저에게 어, 좋은 기억으로 남고 있습니다.
네. 네.
개인전입니다.
외국인이 감동해갖고 사갔다 이거죠. 그만큼 외국인의 마음을 울렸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작품 구경을 들어가겠습니다. 자연주의가 뭔지, 또 남다르게 뭐가 또 다른 자연주의가 틀린지 작품의 세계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자, 작품 부탁드립니다. 와, 멋있네요. 이거 무슨 뜻이죠? 훌륭하네요.
어, 이건 비밀의 정원입니다. 말 그대로 어, 이걸 백호에다가 그린 그림인데 제가 어릴 때 놀았던 그, 어, 나만이 갖고 있는 아동에서, 어, 동심에서 들어있던 그 구석구석에 보이지 않는 숲을 제가, 어, 색상과 그 다음에, 어, 반데포름, 그러니까 반비구상으로, 어, 해석해서 숲속의 새와 꽃과 그 다음에 풀잎과 그 다음에 작은, 어, 꽃들을, 야생화를 한 하모니로 해서, 어, 그려보았습니다. 네.
아,
이 그림 속에는 소리가 들어있고 또 기쁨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속에는 위로가 들어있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 마음을 먹고 그렸기 때문입니다.
아, 자연주의 대표 작가라고 제가 느껴도 되는 거가 구상과 비구상이 결합 콜라보하면서도 소리와 느낌까지 다 집어넣은 하모니까지 대단하십니다.
네, 네, 네.
그럼 또 네. 다음 작품 구경할까요? 어, 이건 색깔도 멋있고, 야, 보통 아닌데 이게 무슨 내용이죠?
이것은 속삭임입니다. 어, 숲속의 속삭임인데, 어, 숲속의 속삭임, 속삭임에는 그 발견이라는 게 작가에게는 필요합니다.
속삭임.
발견. 작품을 해 나갈 때 발견의 그 속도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그것을 많이 생각을 했었고, 그 발견이라는 것은 나만의 해석이 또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과 자연과 그리는 사람의 삼각, 삼각형으로 어, 같이 느껴보는 것이 바로 하모니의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많은 그림을 봤지만 자연을 그림, 이거는 색상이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보통 작가들하고 좀 다른 색상인 것 같은데 어떤 평가를 받으셨어요? 작가들한테? 색상을 보고?
어, 제가 개인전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 색상이 조금 매료된다. 그래서 색상의 위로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아,
근데 색상이라는 것은 삼 초 안에 내 감정에 들어온 색상은 나의 건강을 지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 아, 예.
그래서 그 삼 초 안에 들어오는 색상은 나와의 작품과의 현실과의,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과의 모든 것이 그 일 초, 일, 이 초 사이에 나에게 오는 시각적 그 느낌이라고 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작품 볼까요? 어, 이거는 또 남다르게 그림이 이렇게 또 달라 보이네. 이건 어떤 의미죠?
네, 이것은 몽환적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몽환적인 작품.
몽환적.
네.
꿈속에 있는 것 같은 그림.
네.
어, 제가 크로아티아를 가서 그 여행 그 버스를 타고 계속 가는데 여기가, 어, 여기는 그 유럽이 민둥산이 있었습니다. 그 위에가 민둥산이고 여기는 녹색으로, 어, 숲이 있고 밑에는 이제 이 주황색 빨간 지붕들이 끊임없이 저한테 펼쳐지는데 제가 그 눈길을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찍어진 그, 이 찍, 여기에서 찍어진 칼라는 한 오십 점 정도가 있습니다.
네.
근데 오십 점이 아니라 오십 점 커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까? 근데 저는 거기에서 생각할 때, 아, 이것을 하모니로 옮기자. 어, 보는 사람과 나와, 나와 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 자연과의 세 사람이 서로 만나면 되겠구나 해서 그리다 보니까 몽환적으로 그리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자연과 작가와 보고 있는 사람의 하모니 한 곳에 몰입이 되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크로아티아가요.
네, 네.
저는 축구를 좀 잘한 나라인 줄 알았더니 집도 아름답네요.
네, 네. 네, 아름답습니다.
예. 자, 다음 작품 볼까요?
네.
어, 이건 진짜 딱 자연이 느껴지네요. 이게 뭐 어떤 내용이죠?
네, 네. 어, 이건 그 여행 중에 라스토게, 어, 크로아티아 라스토게를 갔는데 여기가 유럽인들이 살고 여기, 여기는 전부 폭포수가 이렇게 오는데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제가 자연주의로서 작가로서 자연을 찾고 있는 중이었는데 크로아티아에 가서 여기를 봤더니 내가 찾고 있었던 그 백설공주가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냥 이 폭포와 이건 동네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유럽인들이 살고 있는 동네였고 유럽인들이 여기에서 이 폭포수 앞에 어, 선글라스 끼고 현존된 사람, 현대인이 여기, 여기 대로를 걸어가는데 제가 놀란 것이 아, 이것은 지구에 이게 생겨날 때부터 훼손시키지 않고 있는 자연이구나.
네.
그 감동을 받고 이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이런 집들이 현존 집보다도 곽정희 작가님이 더 아름답게 이미지를 형상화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작품 좀 볼까요? 어, 이것도 멋있네요. 이건 뭘 의미하죠?
네. 이것도 같은 시리즈 개념입니다. 제가 여, 여기에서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질감입니다. 질감.
질감. 음, 네.
네, 표현의 질감. 그래서 풍경화를 벗어나고 싶은 어, 질감. 그래서 사실적 감정에서 벗어나서 내 감정을 집어넣는 질감으로 이제 시작과 끝으로 했는데 이 정방형이라는 게 이 그림에 되게 제가 기쁨을 누렸습니다.
아,
정방형 작품으로서 풍경화라는 어, 그림이지만 그 속에 어떤 색상의 개념이 나만의 해석한다라는 그 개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이거 보니까 일반 구상의 자연하고 다르게 뭔가 진화된, 업그레이드된 자연과 진짜 하모니가 담긴 아주 멋있는 작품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네.
아주 훌, 훌륭하십니다. 자, 다음 작품. 어, 이건 멋있네요. 이건 어떤 내용이죠?
이건 엄마의 뜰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어, 아파서 계실 때 엄마에게 무엇을 선물을 좀 하고 싶, 싶, 아, 뭘 선물할까 했는데 엄마, 어머니가 어렸을 때 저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 꽃밭을 만들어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근데 그 꽃밭에 있는 꽃들을 그냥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선물과 같이 해석을 해서 그 다음에 이 바탕에 그 깔린 색은 엄마의 사랑을 뜻, 뜻하고 그 다음에 이 칸나와 고목나무의 그 의미는 엄마의 깊은 그, 그 의지, 어머니의 그 가정에 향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의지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걸 현대미술로 조금 해석해서 그려보았습니다.
네. 제가 어머니를 주제한 그림 중에서 보면 아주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저도 봤더니 아주 참 잘 그리셨네요.
네. 네, 어머니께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예, 다음 작품.
이 그림.
어, 이거는 또 어떤 내용이죠?
네. 어, 이것은 그 제가 한번 언젠가는 한번 제가 축복을 받고 싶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어, 어떤 상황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축복이 좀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 축복의 축복은 아직 출발은 뭘까? 이건 보리바구니인 것 같았어요.
아, 이게, 음, 이게 바구니라고요?
우리나라의 그 순수한 보리바구니.
네.
네네.
보리바구니.
네. 그래서 이 보리바구니가 꽃밭에 들어가서 꽃과 지금 함께 하면서 그 축복을 마음껏 담아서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게 Blessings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블레스가 아니라 Blessings. 지금 움직이, 바구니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어, 정물화 같지만 정물화가 전혀 아닌 그 내면이 들어있는 심상적인 작품입니다.
네.
이것은.
예, 아주 의미심장하고 잘 그리셨네요. 예, 다음 작품 좀 볼까요?
네, 이것도 같은 뜻입니다.
요거.
이것은 좀 더 제가 보색 대비라는 색, 그러니까 색과 색의 상대성 원리로 보색, 아까는 차분하게 파스텔 계열이라면 이것은 보색 대비로 한번 논해보고 싶었던 어, 가장 최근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이것도 꽃밭에 들어간 바구니입니다.
아니, 색상을 보니까 진짜 아까 색상에 화가들도 부러워할 깜짝 놀란 색상이라 그러는데, 야, 색상의 신이시네요.
네.
아, 대단하시네요. 자, 다음 작품. 어, 이것도 멋있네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 꽃밭에 들어간 꽃밭입니다. 아니, 바구니입니다.
네, 네, 꽃밭에 들어간 바구니.
네, 이 그림에서 제가 참 고민했던 것은 뭐냐면, 어, 이 전체에서 이 꽃의 구도가, 꽃의 구도가 꽂아, 꽂혀져 있는 꽃이 아니라 마음껏 이 바구니하고 노래하고 이야기하는 그 장면으로 어, 이끌어가는 그 구도라는 게 저한테 참 힘든 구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냥 무조건 그리는 게 아니라 꽃 한 송이 한 송이가 그냥 이 바구니하고 이야기하고 있도록, 있도록 제가 하나하나 대화하면서 그랬기 때문에 이 그림 그릴 때가 가장 저로서는, 저는 가장 행복할 때 그림을 작가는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행복한 감정으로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아, 이 그림 볼수록요, 사실주의와 구상을 뛰어넘는 자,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아주 네.
네. 네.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그림 잘 봤습니다. 자, 곽정희 작가님, 그러면 이런 훌륭한 그림을 수십 년 그리셨는데 앞으로 포부가 뭐, 뭐죠? 그 다음에 또 젊은, 또 이, 아니, 젊은 게, 젊은 청년 작가 말고 이제 좀 나이 든 주부 작가들한테 또 한 말씀 해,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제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어, 끝까지, 어, 나의 생각과 그 다음에 그림 그리는 작가로서의 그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탐색하고, 어, 게으르지 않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 저 작품을 통해서, 어, 이 작품을 바라보는 자에게 항상 누구든지 위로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속에 평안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 속에 자신의 마음을, 어, 이렇게 다져주는, 어, 자신이 자신을 어, 위로할 줄 아는 그 시점을 한 몇 초라도 얻고 간다면 저는 너무 작가로서 만족합니다. 주부님들이 혹시 주부님, 어, 그림을 보는 관객 중에서 주부님들이 이 그림을 본다면 그 세월 속에 묻어진 그 감정들, 세월 속에 있는 어떤 자신들의 어떤 이야기를 어, 그림을 통해, 이, 저 작품을 통해서 대화하고 또 하모니, 서로 소통하는 그런 어, 작품 앞에 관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좋은 작품을 구경하셨으니까 우리 그 이 곽정희 작가님의 세계적인 자연주의 작가로 태어나도록 응원과 성원을 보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